네, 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어떤 볼의 배분에 대해서도 팔백칠십이 회차에서는 어, 이 호기잖아요. 이 호기의 특징을 좀 보니까 어, 기존의 팔백육십 회차, 팔백오십칠 회차부터 팔백육십 회차까지 어떤 볼의 배분을 보니까 미출, 어, 일 회출, 이 회출 배분, 어, 그 비율을 보니까 팔백육십 회차는 일 대 삼 대 이로 나왔어요. 팔백오십구 회차는 영 대 삼 대 삼. 맨 앞에 있는 게 미출이에요. 미출, 미출, 그 다음에 일 회출, 주기성 볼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팔백오십팔 회는 일 대 이 대 삼 이렇게 나왔고, 팔백오십칠 회차는 일 대 삼 대 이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팔백칠십 회차 최근, 최근 데이터를 보니까 최근에는 일 대 일 대 사 이렇게 나왔어요. 미출이 하나, 어, 일 회출이 하나, 주기성 볼이 네 개. 그리고 팔백칠십일 회차는 일 대 사 대 일, 미출이 하나, 어, 주기성 볼이 네 개, 아, 일 회출이 네 개, 주기성 볼이 하나. 그래서 팔백칠십이 회차는 미출에서 세 개 나올 수도 있다, 이게 생각이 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미출은 어느 정도 안정이 돼 있어요. 안정이 돼 있어서 어, 최소 한 개, 최소 한 개, 많게는 두 개 정도가 맞, 맞는 것 같고, 일 회출이 약간 어려워졌어요. 일 회출이 일 열에 있는 거를 제가 원래 취급을 안 해요. 데이터상에서는, 데이터상에서는 일 열에 있는 게 잘 안 나왔는데, 어, 팔백칠십일 회차에서 일 열에 있는 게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어떤 Lotto-Go 프로그램 돌릴 때 일 회출에서는 약간 보수적으로 잡고 돌린다고 말씀드렸죠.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기성 볼에서는 어느 정도 하박부에 있는 주기성 볼을 약간 염두에 두시는 게 맞지 않을까. 하박부 주기성 볼, 주기성 볼 선택하실 때. 그래서 하루 로또는 미출, 미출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 회출 중에서도 선택을 하시면 되고, 주기성 볼에서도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각 미출, 일 회출, 주기성 볼에서 어느 구간에서 잘 나온다, 어느 위치에서 잘 나온다, 그런 것들을 말씀을 어, 제가 많이, 많이 드렸었죠. 많이 드렸었고, 어, 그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구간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은데 최근 로또 이 호기에서는 어떤 볼의 배분에서도 약간 어렵게 나오고 있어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봤을 때도 어, 팔백칠십이 회차, 팔백칠십이 회차는 제가 볼 때는 미출은 제가 볼 때는 한두 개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고, 그 대신 일 회출하고 주기성 볼인데 일 회출은 어, 일 열에 있는 것도 나오기 때문에 약간은 긴장을 좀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일 회출에 한해서는, 일 회출에 한해서는 로또구에서 약간 보수적으로 잡고, 어, 프로그램을 돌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주기성 볼에는, 주기성 볼은 하박부에 있는 주기성 볼을 약간 염두를 해서 프로그램을 어, 돌릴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백칠십이 회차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